KMTV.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민모터스 김낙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 뉴투싼 iX 세부 등급은 디젤이고요, 4륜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4년 2월이고요. 이 차의 운행 키로수는 15만 8,800km를 운행을 하고 있고요. 이 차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강민모터스에서 보기 드물게 저렴하게 유튜브 시청자분에 한해서 999만 원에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등급 가장 좋은 등급이고 정품 내비에 HID까지 들어간 풀옵션 사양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면에 보시게 되면 그릴에 이제 현대 엠블렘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범퍼 하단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HID가 들어가 있고 아이라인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고요. 측면에 보시게 되면 타이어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상태는 생활기스가 좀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해 주시고요. 측면 도장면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양호합니다. 도장. 트렁크 쪽 설명드리겠습니다. 범퍼 하단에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가 있어서 주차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터치를 하시게 되면 트렁크를 여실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미리 2열 시트를 지금 눕혀놓은 상태입니다. 이 정도의 적재한 공간을 확보가 가능하십니다. 왼쪽에 보시게 되면 12V 전원잭이 있습니다. 사용감은 있는데 지금 보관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내 도장면을 보는데 생활기스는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전면 유리 어디 돌틈이나 스크래치 없이 보관 상태 양호합니다. 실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스위치, 사륜 락 스위치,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핸들 열선 스위치, 트립 기능의 스위치가 있고요. 시트 전동 스위치가 옆에 있고요. 시트는 연식 대비 보관 상태 좋습니다. 계속해서 실내에 앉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이 차의 운행 키로수는 15만 8,901km를 운행하고 있고요. 지금 제 손위치에 있는 게 오토라이트 컨트롤 스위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핸들 왼쪽에 보시게 되면 핸즈프리하고 오디오 스위치가 왼쪽에 위치해 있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의 스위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이라 그런지 블루링크 원격 지원 기능의 스위치가 있네요. 중앙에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여기서 후방 카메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화질 선명하게 후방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고요. 변속기를 한번 변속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전자동 에어컨이 있는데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즘처럼 날씨가 더운 날 에어컨 확인은 필수입니다. 정상적으로 에어컨 지금 잘 작동하고 있고요. 시트 열선 스위치하고 프리미엄 등급이랑 통풍 스위치가 있네요. 12V 전원잭이 두 개가 있고, 중앙에 이제 콘솔 박스 상당히 수납 공간이 깊습니다. 보관 상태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확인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깨끗하게 사용했네요. 앞쪽에서 설명을 마치고 뒤쪽으로 이동해서 계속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천장 높이, 무릎 공간 역시 SUV는 이런 게 좀 넉넉해서 좋습니다. 지금 천장의 마감재 상태는 사용감은 있는데 연식 대비 보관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가실 때 이렇게 암레스트를 내려서 거치할 수도 있고요. 여기 컵홀더 기능이 있어서 음료수 비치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는 송풍구가 이렇게 있어서 바람 세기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시트 상태는 앞좌석과 동일시되게 연식 대비 시트 상태 좋습니다. 지금 도어 쪽에 보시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장거리 가실 때 수납 공간이 도어 쪽에도 비치가 돼 있어서 상당히 수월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상으로 뒷좌석에서의 설명 마치고 계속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엔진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그런지 육안으로 보이는 미세누유는 없지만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강민모터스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차, 그리고 고객님들한테 많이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차들을 엄선해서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강민모터스 김낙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KMTV.